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천정배 의원이 추진하는 가칭 국민회의가 전북에서 첫 도당 창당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내일은 안철수 신당인 국민의당이 창당 발기인 대회를 갖는 등 총선을 앞둔 야권의 재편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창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정배 의원이 주도하는 가칭 국민회의가 전북 도당을 출범시켰습니다. 국민회의 창당의 첫걸음이자 도내 야권 신당 가운데서도 첫 창당 대회입니다. 천정배 의원은 축사를 통해 호남 개혁 정치의 복원을 천명하며 총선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백이십 년 전 전봉준과 우리의 선조들이 못다 이룬 꿈을 이제부터 우리가 앞장서서 이루어냅시다.
그러나 천정배 의원은 앞선 간담회에서 분열은 패배인 만큼 기득권을 지킬 생각이 없다며 총선에 앞서 야권 통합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승리와 희망의 연대는 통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총선부터 승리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회의는 내일 서울시당을 창당하고 수도권과 호남, 부산의 거점을 구축해 이달 삼십일일 중앙당을 출범시키고 총선에 뛰어들 계획입니다. 야권 신당의 한 축인 안철수 의원의 국민의당도 내일 서울에서 발기인 대회를 열고 총선 승리를 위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한편 순창에 칩거 중인 정동영 전 장관은 총선 출마와 정계 복귀를 요구하는 지지자들의 방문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권 교체로 가는 그 길, 저는 공감합니다. 예, 조금 더 생각을 정리해서 아마 그 문제는 말씀을 드릴.
천정배와 안철수가 창당의 속도를 내고 정동영 역시 복귀 시기를 저울질하면서 총선을 앞둔 전북 정치권이 빠르게 재편되는 모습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도내 상공인들이 북한 핵실험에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전라북도 상공회의소 협의회는 지난 육 일 북한의 핵실험과 관련해 성명을 내고 국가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대외 신임도 하락과 투자 감소 또 국외자금 유출 등 악영향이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한반도는 물론 세계 평화와 경제 질서를 파괴하는 무책임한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방학을 맞아 항공 수요가 급증한 가운데 저비용 항공사의 안전 의무 위반이 끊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강동원 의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지난해 유월 말까지 국내 저비용 항공사들이 법규 위반으로 과징금이나 운항 정지 처분을 받은 사례는 모두 열아홉 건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급강하 사고를 낸 제주항공이 일곱 건으로 가장 많고 티웨이가 다섯 건, 이스타가 네 건, 진에어와 에어 인천, 에어 부산이 각각 한 건 등이었습니다. 복지시설에서 충격적인 인권 침해 사례가 잇따르자 전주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전주시는 우선 거주시설 내 장애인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 인권팀을 꾸리고 인권정책을 심의할 인권위원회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장과 직원들이 네 명의 장애인 원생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한 사실이 드러난 자림복지재단. 장애인을 폭행하거나 진정제를 투약하는 등의 인권 침해가 드러난 마음건강복지재단. 자림복지재단은 가해자들이 중형을 선고받고 법인 취소가 진행되고 있으며 다른 한 곳은 수사 의뢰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연이어 터지는 복지시설 내 심각한 인권 침해에 대해 전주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행정조직 내 인권팀을 꾸리고 각계 전문가로 인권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생활시설에서 직접적으로 인권 침해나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현실에서 있는지 중점적으로 조사를 하고.
하지만 인권 침해 사례를 파헤치는 데 필요한 숙련된 조사 인력을 얼마나 확보하느냐가 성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진상조사가 제대로 되어야 되고 그 진상조사를 근거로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찾아야 되는데 문제를 정확히 짚어내지 못하니까 겉핥기.
전주 지역 서른세 개 거주시설 내 장애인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는 보다 과감하고 실효성 있는 전주시 결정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차원입니다.
도내 사업장 다섯 곳이 직장 어린이집 설치 의무를 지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가 홈페이지에 공개한 직장 어린이집 설치 의무 미이행 사업장은 도내에서는 군산의료원과 남원시청, 주식회사 하림, 오씨아이 군산공장 등 다섯 개 사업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군산의료원과 하림은 보육 대상 부족을, 또 오씨아이는 사업장 특성상 어려움이 있다는 이유로 어린이집을 설치하지 않았으며 남원시청 등은 어린이집 설치를 추진 중입니다. 도생활체육협의회 마흔네 개 종목별 사무국장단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전주 종합경기장 개발과 관련해 먼저 대체 체육시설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들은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의 산실인 전주 종합경기장 개발을 낙후된 체육 인프라 구축의 계기로 삼아야 한다며 체육단체 통합을 위해서도 대체 체육시설 건립이 선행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올해 평준화 지역 고등학교의 입학 정원이 학급당 한 명씩 늘게 됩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학급당 학생 수를 전주의 경우 남학생은 서른네 명, 여학생은 서른여섯 명으로 조정하고 군산과 익산 역시 지난해보다 한 명씩 늘렸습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밀레니엄 베이비붐 세대가 고등학교에 진학해 일시적으로 정원이 늘었고 신입생이 줄어드는 내년부터 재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출범한 전북문화관광재단이 직원을 추가 채용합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연말 열여덟 명을 공개 채용했지만 스물두 명의 인원이 추가로 필요한 만큼 공무원의 파견 규모가 확정되는 대로 십여 명의 직원을 추가 채용할 계획입니다. 문화재단이 들어설 전북예술회관의 리모델링 공사는 삼월쯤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도내 청년 일자리가 여전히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청년 고용률은 삼십오 점 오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사십일 점 사 퍼센트와 육 퍼센트포인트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북도는 전북형 청년 취업 지원 사업과 산학관 커플링 사업을 통해 천육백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전주지방법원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예순일곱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구월 전주시 덕진구의 한 창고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동료가, 동료에게 부상을 입힌 혐의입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